자, A, B, C를 포함한 6명이 원탁이 앉는데 원순열 문제지. A, B를 이웃, 근데 조건이 두 개야. A, B는 이웃하고 B, C는 이웃하지 않다지. 떨어져 있는다는 얘기니까. 아, 복습을 좀 하자면은 이웃한다는 어떻게 했죠? 우리는 어떻게 풀었어? 이웃한다. 하나로 묶어서 풀었지. 만약에 A, B, C, D 4명이 앉는데 A, B가 이웃하게 원탁이 앉는 방법은 A, B, C를 하나 묶어서 하나, 한 명, 두 명, 세 명을 원탁이 앉는다라고 생각하니까 몇 팩? 원순열이니까 세 명을 원탁이 앉는다. 2팩으로 했지. 하나 줄여서. 응? 그래서 끝하면 됐어, 안 됐어? 안 됐지. A, B 자리를 바꿨잖아. 곱하기 2. 이런 식으로 풀었어. 그리고 떨어져서 앉는 거, 이웃하지 않게 앉히는 건 어떻게 했어? 뭐 A, B, C, D, E 이렇게 5명이 있는데 A, B가 이웃하지 않게 하는데, 그럼 이웃해도 괜찮은 애들을 먼저 앉혔다고? 이웃해도 괜찮은 애들이 몇 명이야? 3명이지. 응? 3명을 원탁에 앉히는 방법은 2팩으로 해서 이제 A, B를 여기 아무데 두 군데 자리 집어넣으면 3P2 이렇게 풀었었다고. 두 가지가 짬뽕 때 문제인데 좀 그렇긴 하네. 함정이 좀 있네. 자, 먼저 AB가 이웃한다 그랬으니까 A, B, C, D, F 이렇게 6명 있다고 치면 AB가 이웃한다. 그리고 얘네들하고 얘 같이 당겨야 되지. 같이 당겨야 되는데 C하고 떨어져 있다 그랬잖아. 그러니까 얘하고 얘는 떨어져 있는 거잖아. 그러면 이럴 때 뭘 앉혀? D, F를 원탁에 앉혀. 원탁에 앉는 방법은 당연히 2팩이지 뭐. 3명 이렇게 앉혀. 처음을 원순열로 생각했으면 이쪽에 있는 애들은 원순열로 생각하면 된다, 안 된다? 안 된다야. 아휴, 중요하다니까. 만약에 남녀 3명이 있으면 남녀 3명이 있는데 남녀 교대로 앉힌대. 그럼 남자를 먼저 앉히면은 남녀를 먼저 앉힐 때는 원순열을 생각하지 않아. 두 번째 여자애들 앉힐 땐 그냥 순열로 해야 돼. 처음에 앉힌 애들을 내가 뭐랬냐? 지금 제대로 하고 있나? 딴 생각을 해버렸네. 어쨌든 그래. 처음에 앉힐 때는 이웃해도 괜찮은 애들을 원탁에 앉힐 때는 원순열로, 그 다음에는 그냥 순열로. 왜 자리가 바뀌면 옆에 사람이 바뀌니까 원순열로 하면 안 되겠지. 이게 배경 지식이고, 어쨌든 AB가 이웃한데 그럼 AB를 하나로 묶고 B하고 C는 떠져 안 되니까 이건 나중에 앉혀. 그러면은 나머지 몇 명? 3명. 나머지 3명을 원탁에 앉히는 방법은 원순열로 가야 된다고. 2팩이 된다고, 2팩. 응? 이 세 명을 어떻게 하는 방법이 2팩이겠지. 그 다음에 요 사이사이에 이제 얘네들을 앉히면 되는 거죠. 그럼 이거는 그냥 뭘로? 순열로 생각해야 된다고. 3P. 오케이? 만약에 이렇게 A, B, C 이런 식으로 앉혔다는 거야. A, B. 근데 얘네들이 들어가면은 옆에 있는 애들이 바뀌기 때문에 원순열로 생각하면 아니라고. 응? 그래서 끝하면 안 되지. 여기서 A하고 B가 뭐고 잘 바꿀 수가 있잖아. 그래서 곱하기 2 해주면 돼. 자, 그런데 문제는 이것만 있는 게 아니고 또 생각해야 될 게 하나 있어. 어떤 게 되냐면은 이것도 되잖아. 아니다. BAC 이것도 되잖아. 이런 식으로. 이것도 BC가 떨어져 있고 AB는 이렇게 된 거잖아. 그러니까 두 명, 한 명이 아니고 세 명이 한 번에 들어가는 거지. 이것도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야. 먼저 나머지 세 명 안 치는 방법이 2팩이지. 그래서 2팩 곱하기 3이잖아? 근데 여기서 B하고 C가 잘 바꿀 수가 있잖아, 또. 그래도 떨어져 있는 거니까. 곱하기 이것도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지. 아, 2팩은 요 세 명 원순열로 안 치는 거고, 요 세 명은 이 BAC가 여기 수 있고, 여기 수 있고, 여기 세 가지고, 요 2는 B하고 C 자리 바꾸는 거고. 그래서 이것도 해내야 된다고. 계산을 해주면은 23가 이거는 10이고, 그래서 답이 두 개 더해 36이겠네.